안녕하세요. 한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낮에는 아이돌, 밤에는 악마 사냥꾼 K-POP 데몬 헌터스 차트를 뜨겁게 달고 달하는 인도 언론 스테이츠맨에 실린 리뷰 기사를 살펴보고 이 영화에 열광하는 인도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전세계 오티티들이 인도 시장을 놓고 그야말로 뜨거운 전쟁을 치르는 가운데 때마침 인도에 K드라마 붐이 불고 있고 이번에 K-POP 데몬 헌터스가 인도에서 신드롬을 일으키며 K-POP 한류까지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인도는 향후 발전 가능성이 높고 특히 나이가 어린 젊은 층이 인도의 많은 비율로 차지하고 있어 미래 한류 콘텐츠 소비가 기대되는 국가입니다. 특히 중국이 한한령 같은 신쇄국 정책을 펼치고 있어 인구가 가장 많은 십사억의 인도인들이 향후 대체 K 콘텐츠 소비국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일단 K-POP 데몬 헌터스 흥행 소식을 전하는 인도 언론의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영화 관객과 음악 애호가들 뿐만 아니라 점점 더 많은 K-POP 팬층을 사로잡은 새로운 애니메이션 뮤지컬 K-POP 데몬 헌터스의 세계로 들어가 보세요. K-POP 스타들의 화려한 삶, 정성 들여 만든 인스타그램 피드, 그리고 완벽한 호흡의 댄스 뒤에는 K-POP의 진정한 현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끝없는 공연 일정과 완벽해야 한다는 끊임없는 압박감 말입니다. 하지만 만약 다른 현실에서 K-POP 아이돌들이 단순히 명성을 위해 싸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위해 싸운다면 어떨까요? 소니픽처스가 애니메이션을 제작하고 매기강이 연출을 맡은 이 영화는 현재 NETFLIX 인도에서 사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공식 사운드 트랙은 빌보드 이백 차트에서 팔 위를 기록하며 이천이십오 년 가장 높은 순위를 기록한 애니메이션 장편 영화 사운드 트랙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사자보이즈와 헌트릭스라는 가상의 아이돌 그룹이 이끄는 이 영화는 화려함으로 가득한 K-POP 세계를 아이돌들이 비밀리에 악마 사냥꾼으로 이중생활을 하는 전장으로 재해석합니다. K-POP 팬들뿐만 아니라 인도의 Z세대도 K-POP에 푹 빠져 있습니다. 소셜미디어는 소다팝과 골든 등 전세계 음악 차트를 휩쓴 히트곡들의 안무 영상으로 가득합니다. 사자보이즈는 미국 스포티파이 역사상 가장 높은 차트 순위를 기록한 남자 K-POP 그룹으로 기록되며 역사를 썼습니다. 그들의 곡 Your Idol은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 기록을 넘어 이 위에 올랐습니다. 블랙핑크와 작업한 것으로 유명한 테디박과 방탄소년단과 자주 협업했던 린드그렌 등 업계 거물들이 이 프로젝트의 음악적 매력을 더했습니다.
가상의 걸그룹 헌트릭스의 곡 골든은 최근 스포티파이 미국 차트 삼 위에 올랐습니다. 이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서울에서 뭄바이까지 전세계 팬들을 사로잡으며 세계적인 대중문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인도에서는 최근 K드라마 붐이 불고 있는데 이번에 K-POP 데몬 헌터스의 인기로 K-POP의 인기까지 불며 한류의 열풍이 어느 때보다 뜨겁습니다. 다음은 K-POP 데몬 헌터스에 열광하는 최신 인도 시청자 반응입니다. 시즌투 부탁드립니다. 나는 힌디어로 더빙과 힌디어로 노래까지 듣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영화를 좋아하지만 새로운 시즌이 오기를 바랍니다. 이 매우 뜨거운 것들을 더 보고 싶어집니다. 어쨌든 이 영화 노래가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것입니다. 제 이름도 셀린이고 제 친구 이름도 저와 이름이 같아요. 헌트릭스는 블랙핑크를 연상시킨다. 일반 사람들이 라면을 지키는 것의 중요성을 이해하지 못하지만 나는 일반적인 사람이 되고 싶지 않습니다. 이 영화가 극장에 개봉하면 흥행 일 위가 될 거라고 상상해 보세요. 사람들의 애니메이션은 아이들을 위한 거라고 하면 항상 어리둥절해요. 애니메이션에는 예술, 스토리텔링, 음악, 연기가 모두 포함됐거든요. 네 가지 모두 표현 방식으로는 중요하게 여겨지지만 왜인지는 모르지만 이 네 가지를 하나로 합치면 아이들만 보는 것처럼 취급되더라고요. 영화 속 노래가 진짜 K-POP 음악이 아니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웃긴 게 뭔지 알아? 그 노래들은 진짜 K-POP 그룹의 노래를 작곡했던 사람들이 작곡한 거였거든. 이게 기존 K-POP을 대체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K-POP에 관심을 갖게 됐어요. K-POP 데몬 헌터스에 대해서도 놀라운 점은 디즈니가 사람들이 원작에 관심이 없다고 말하는 반면 이 작품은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기록을 깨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 스물한 살 인도인인데 평생 K-POP 아이돌을 한 번도 안 봤는데 이 영화를 보고 나서 몇몇 아이돌을 보고 싶어졌어요. 애니메이션이라는 이유와 어린이 전용이라는 이유만으로 사람들이 싫어한다는 사실이 저에게는 웃기네요. 와, 애니메이션 영화 노래가 이렇게 많은 기록을 깼다니 믿기지 않아. 정말 대단해. 하지만 어른들은 절대 인정 안 할 거야. 이걸 어떻게 싫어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애니메이션이 정말 멋지거든요. 이 영화에 악플러가 있다는 사실조차 몰랐어요. 이 영화는 최고의 음악과 표현력을 자랑하고 애니메이션도 훌륭해요. 저는 스물네 살인데 여동생들도 저와 함께 이 영화를 보는 걸 정말 좋아해요. 저는 K-POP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지만 이 영화를 처음 본 후 정말 사로잡혔어요.
그들이 이 영화, 특히 사운드 트랙이 얼마나 걸작인지 알아차리지 못한다면 그것은 그들의 손실입니다. 올 여름쯤 극장 개봉할 것 같아요. 아카데미 규정에 따르면 영화는 한 극장에서 일주일 동안 상영되어야 후보에 오를 수 있는데 저는 K-POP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에요. 애니메이션과 음악을 좋아해서 제목도 모르고 사람들이 좋아한다는 사실 외에는 아무것도 모른 채 이 영화를 봤어요. 정말 걸작이었어요. 제 새로운 최애 영화가 될지도 몰라요. 보고 나서부터 react 컨텐츠와 팬 편집본을 쭉 봤어요. 이 영화를 누가 싫어할 수 있을까? 재밌고 노래도 다 최고야. 아빠를 이 영화에 푹 빠지게 했어요. 이제 우리 둘 다 집에서 쉬면서 이 노래를 아무 때나 부르고 낄낄거리죠. 이 유치한 어린이 영화에 완전 빠져서요. 저는 K-POP에 관심이 없지만 이 노래들을 계속 반복해서 듣고 있어요. 영화 음악은 정말 최고예요. 이 영화 덕분에 K-POP을 듣게 됐어요. 정말 기적이에요. 정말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영화를 정말 좋아해요. 노래, 애니메이션, 코믹한 에너지, 모든 게 다 너무 멋져요. 이 영화가 디브이디 블루레이로 출시될 기미가 보이면 꼭 지켜볼 거예요. 제 생각엔 이건 대박이고 후속작이 나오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성공을 거두고 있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만드는데 구 년이 걸렸고 음악은 정말 미쳤어요. 그들이 더 많은 앨범을 내기를 바랍니다. 리메이크가 넘쳐나는 세상에서 이 오리지널 영화는 정말 최고였어요. 형편없는 디즈니 리메이크보다는 이 영화를 택할 거예요. 영화 정말 좋았어요. Your Idol이랑 How It's Done이 제일 좋아요. 저는 칠십, 팔십 년대 록음악 팬이에요. 좋아했어요. K-POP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노래들은 정말 좋아요. 맞아요. 이 노래들은 K-POP의 문을 열어주는 노래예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제가 항상 이야기하지만 이 영화는 소니픽처스와 NETFLIX에 벌어주는 수익보다 미래 K-POP 시장의 수익에 더 큰 수익을 안겨줄 것으로 보입니다. 인도 반응을 보면 K-POP에 관심 없던 인도인들이 K-POP에 관심을 갖게 되었다는 댓글이 많이 보입니다. 이 영화를 통해서 인도에서 K-POP 붐이 거세게 불길 바랍니다. 한류클라쓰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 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